제가 사 년 동안 앨범 안 내면은 어떻게 되냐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근육 없어지는 것처럼 운동 안 하면 제 팬들도 많이 나이 먹고 떠나잖아요.
어.
그래서 전 처음부터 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빌딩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
어. 다시, 아, 다시 쌓아낸다.
이제 시작이다.
이제 시작이다라는 마음으로.
네, 네. 이제 절대 뭐 쓸데없는 어떤 기대는 다 버리고 객관화하려고 했어요.
어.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건데, 왜냐면 십칠 년 차고 워낙 오래 활동을 하셨으면 다시 시작한다라는 마음을 먹는 게 쉽지 않잖아요.
예. 네. 네. 네, 근데 힙합 팬들 때문이에요. 힙합 팬들이 굉장히 어, 세요.
아.
뭐 너는 한물 갔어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요. 누구한테든 나이 먹으면. 그러니까 좀 이렇게 존경해서 이 사람 위에 앉히기보단 좀 늙었으면 떠나 이제 젊은 사자가 왕이 될 차례야.
예.
이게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긴장을 또 안 늦출 수가 없고 객관화가 되는 것 같아요.
아.
항상. 아, 항상은 아니지만 예, 그래도 좀 되는 편.
그렇구나.
예.
가장 자극됐던 말 있어요? 우리 힙합 팬들에게 들었던 말 중에 진짜 자극됐던 거.
어. 아, 너무 많죠. 야, 떠나라, 가라. 넌 뭐 이빨 빠졌다, 가라. 너 호랑이 띠인데 이빨 빠진 호랑이다. 뭐.
이빨 빠진 호랑이, 호랑이 띠인데 이빨 빠진 호랑이다.
<laughs> 네, 예, 예.
아, 진짜.
그래서 그냥 사람이 튼튼해져요. 힙합 하다 보면.
멘탈 강해지겠는데요.
예, 예. 상처도 많이 받고 돌아보는 게 엄청 어떻게 보면 좀 과하게 돌아보기도 하고 계속 변해요, 사람이.
어. 맞아요. 근데 많이 아프고 많이 실패해야 또 성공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냥 물렁한 것보단 나은 것 같아요, 전 개인적으로.
아. 그러면 리얼 힙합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네.
나한테 이빨 빠, 나한테 이빨 빠진 호랑이라고 했던 놈들 잘 들어.
예, 아, 뭐, 내 이빨 완전 예쁘고 건강하고 너희들을 사랑하고 업그레이드 파이브 완전 많이 들어주시고 더하기 다음 앨범 지금 준비하고 있고 저는 다시 처음부터 할 거고 너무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Real gentleman 스윙스.
네. <laughs> 아, 누가 스윙스인지 이제 모르겠다. Alright.
근데 저기 막 이빨 빠진 이런 얘기 하는데 그래놓고 <laughs> 너무 이빨이 건강하고 <laughs> 예쁘고가
네. 네. 너무 네, 건치입니다. 건치.
건칩니다. 우리 윙스 씨.
네.
스윙스 워크 듣고 왔습니다. 야, 아 이거 본토 발음으로 좀 해주세요.
아, work. <laughs> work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사공팔공님께서 문자 왔습니다. 이빨 빠진 호랑이가 아니라 먹이러, 먹이를 찾으러 나서는 매서운 호랑이의 기운이 느껴져요. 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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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
아, 시리얼이다, 시리얼. 네.
이렇게 또 문자 주셨습니다.
네.
진짜 시리얼이네요.